<laughs>
이거 샀어요.
カタパルト、スタンバイ。
이거. 아, 안 돼요.
안 되지.
여기 있다.
전유 어디 있어?
어, 저기 있다.
우리 전유, 전유야.
미사일 간다.
전유.
이거다. 여기 있다.
야, 우리 전유 어딨어?
나 전유 여기 있다.
아, 정말. 왜 우리 전유. 아,
여기 있다.
좋아, 떨어져. 빨리 떨어져.
아, 안 돼. 아, 야, 야.
전유.
어, 잠깐만요.
오, 뭐야? 오.
너무 커서 우리들끼리 자멸해.
우리 전유, 전유.
아,
コンディション、レッドゾーンに突入しました。
아,
뭐야, 전유자 엔제버 떴어?
내가 더
나도 엔제버 있는데? <laughs>
어,
야, 전유 어딨어? 우리 전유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전유자.
전유 잡으러 가자.
아니야. 우리 전유.
안 돼.
전유자.
귀여워.
우리 전유자.
전유자, 전유자,
다운넣었다고.
안 돼, 안 돼, 나 떨어져.
다운넣었다고. 다운넣으라고.
전유자, 오,
아, 야, 야, 왜, 야, 야, 왜 나한테 그래?
전유자,
しました。
아,
님들 구역을 나눠놓고 전유자 때릴래요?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때리러 갑니다.
어이, 전유자,
나 이쪽 맞출래.
전유자, 사랑해, 일로와.
전유야, 아저씨랑 갈래?
しました。
전유자,
에이, 맞기 전에 정신은 너널너널하지 않을까?
왜 우리의 마음이 닿지 않는 거야, 전유자.
오, 전유자 이쪽으로 맞아서 고마워.
어, 전유자.
나이스, 나이스. 님 뒤에 그거야, 팡.
어, 어.
야, 나의 사랑을 받아줘.
야, 이거 징그럽다.
우리 햄버거들을 모임.
集中してください。
햄버거. 진격의 햄버거.
저기 있다, 전유자.
<laughs> 우리,
사랑해, 전유자. 사랑해, 아.
야, 내가 다 웃어.
しました。
아유, 부비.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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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아, 씨발.
어디 가세요, 아저씨? 나머지 갑니다.
어디가. 야, 전유자들 집이 커가지고 위치가 다 보여. 진짜 이런.
전유자, 어디가.
아, 아파.
안 돼, 부스터 없어.
전유야, 나의 사랑을 받아줘.
전유자. 안 돼, 님 미안.
전니야, 나의 사랑을 받아줘.
무리야.
도망치지 마. <laughs> 도망치지 마, 나의 사랑. 이모티.
이게 아군대 적군이었어야 됐는데. 그러면 공지 방지 다 받을 거 아니야?
아, 그러게. 아, 그거 아쉽다.
안녕하세요.
コンディション、デッドゾーンに突入しました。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
야, 님들 땅 부셔, 땅 부셔, 땅 부셔.
저기 있다.
땅 부셔, 땅 부셔, 땅 부셔.
전유자.
없어도 돼.
땅 부셔, 땅 부셔.
ユニットダウン。
어, 죽었네?
어, 뭐야.
전유방에 다 같이 있는데.
죽었다. 누가 죽었다.
어, 어,
뭐야, 님 왜 떨어져? 님 왜
떠.
닌 또 왜 떨어져?
떨어져?
야, 닌 또 왜 떨어져?
集中してください。
전유방에 다 있나, 애들.
연락가야지.
전니야, 어딨어?
야, 진짜, 진짜 보자마자 스멀스멀 올라가는 거 개무서워.
전유자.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전유자, 나랑 놀자.
저기 있다, 저, 아닌데?
야, 저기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형아, 아니잖아, 아우야.
전유자, 어디로 있니?
여기 있다.
오, 좋아.
전유자.
오, 좋아.
어, 벌써 없어, 우리가.
티, 때리지 마. 왜?
어, 살고 싶어.
왜
터져 나간다. 터져 나간다, 이제.
어, 어.
야, 왜 안 돼? 야, 나, 야, 막아.
우리 다 죽었어.
터져 나간다. 오!
아.
오, 전유자.
개 무서워.
전유자. 전유자.
떨어질 날이 없지.
어,
전니야, 나의 사랑을 받아줘.
어.
갑니다.
뭐지?
죽어라! <laughs> 우리 내 사랑을 받아줘. 할딱, 할딱, 할딱.
お疲れ様でした。
지금 전유방에서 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저 전사본 하고 있어요. 전유자 사랑하는 모임.
저한테 왜 그러세요, 씨발.
아, 도대체 뭘 잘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잘못하였단다.
형한테 왜 그러세요?
저기 있다. 우리 정면에 있다.
전유자 맞는다고? 나 앞사 2라고?
아니, 형한테 왜 그래?
나 앞사 2라고?
이 형한테 왜 그러세요?
전유자.
님디 해봐요. 님디 해봐요.
전유자.
개재밌어. 님도 어차피 하면 올 거면서.
님님 돈이 몇 개요?
뭐야.
안 돼,
아, 죄송.
안 돼, 떨어진다.
떨어진다.
님들 5만원 남음. 기다리세요.
으앙.
5만원 남으면
5만 원 남은 5만 원. 필사적으로 모으신다, 필사.
전유, 우리 하차를 하자. 남의 떼구래.
정직.
しました。
저기 있다. 전유자, 일로 와.
<laughs>
전유자, 우리 어디가? 하차.
전유자, 나의 사랑을 받아줘.
아니, 그만 좀 하라고, 이 미친놈들아.
전유자, 일로 와.
그만해, 미친놈들아.
コンディシ ョン、
나 너 그거 알고 있어.
나의 사랑을 두 종류나 된단다.
突入しました。
아,
좋아하는 거 알고 있어.
야, 나 이따가 저 사람들 학살해.
와, 소름 돋아.
와.
아,
이따가 저 사람들 학살해버려.
我が軍の勝利を。
학살해버려 그냥.
도대체 뭐가 좋은 거지?
그러게?
전유자, 전유자, 뿅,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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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이 앞사 또 가져왔어, 누구야?
저요.
しました。
아!
정직.
전유자야,
아니, 님들 그걸 알아야 돼.
난 죽을래.
님들,
아!
안 돼! 어, 뭐야.
集中してください。
<laughs> 님들, 아, 그 뭐지?
예.
전유자가 튀면 경직빔을 박아야지.
아니.
전유자 나 때렸어? 고마워.
<laughs>
뭐야?
덕분에 알 수 있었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전유자, 전유자, 전유자,
정말 무서운 건 둘째치고 재밌어.
어우, 당황해서 칼폭을 못했는데.
아, 죄송, 죄송. 아, 자꾸, 왜 자꾸 너무 멀어서 전유자가 어디 있는지 안 보여.
데미지 안 받고 한 사람 1kill 했다. 이제 궤도에서 죽어도 되겠다, 야.
우리 전유자 하트 맛이 있어.
응?
응?
전유자, 같이 가.
음.
전유자, 나랑 칵테일바 가자.
아니,
전유자 나랑 은밀한 방 어때?
아프사라스
은밀한
レッド
칵테일바.
아, 어디 빠질 거야?
ゾーンに突入しました。
뿅, 경직, 뿅, 뿅, 뻥.
전유자, 아,
하, 나도 있다.
나못 피겠다니.
전유자 어딜 가? 어딜 가? <laughs>
전유자,
경직.
전유자.
아니, 씨발.
やられてしまいました。
그만 좀 해. 그만 좀 해.
지능적.
아이,
힘들어, 진짜.
<laughs>
왜 그만해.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할짝할짝. 아, 저기 있다. <laughs> 저기 있다.
그러지 마. 나도 아프 살았으라고.
<laughs> 사라타기.
무한해줄게, 무한. 무한해줄게, 무한.
안 돼.
으찌야.
박치기는, 아, 그건 나쁜 거야.
저건 좀,
야, 야, 너.
전유자, 전유자.
<laughs>
아!
경직. <laughs> 뭐야.
아, 전유자 떨어질 것 같아.
야, 전유자 왜 살아있어?
전유자 해야 돼.
아, 씨발.
그래.
아, 이 아무 미친.
같이 가. 전유자.
<laughs> 전유자.
뭔가,
전유자 혹시 어디 없나?
이 아칼, 아니, 아니, 씨발.
경직. 나 맵필! 때려, 빨리 때려. 빨리 때려.
ゾーンに突入しま した。
와, 근데 님들, 그거 공포영화 같음, 점점.
<laughs>
잔인의 굉장히
아니, 이미 방송 나가서 공포영화 같아.
아니야,
햄버거요. 햄버거요.
과연?
햄버거라니요? 스위칭 샌드위치입니까?
전유자 왜 버거킹 먹었어? 맥도날드 먹어야지. 일로 와.
아니지, 롯데리아 먹어야지.
응, 안 가. 응, 안 가.
돌겠네.
어휴, 이 미친놈들 진짜.
전유자, 넌 버거킹을 거부했어. 일로 와.
撃墜しました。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왜 그래?
햄버거들 버거킹 너무하면 안 돼.
햄버거는 롯데리아지.
전유자, 전유자, 오,
어, 깜짝.
맘스터치?
맘스터치?
맘스터치를 먹다니 롯데리아를 먹어야지.
맘스터치?
전유자, 어머니의 손길을 먹다니.
전유자 잡으러 맘스터치 털러 가실 분이다.
가라, 얘들아.
전유자.
<laughs> 가십시오.
안 돼!
<laughs> 가십시오.
있어.
뭐야?
뭐야, 미쳤어.
전유자는?
난 전유자를 잡겠다.
전유자 어딨어?
전유자 어딨어?
전유자 어딨어? 왜 안 죽어? 내가 그 고생을 했는데?
야, 저기 있다, 전유자.
スペシャルアタック
야,
전유자 분발시켜놨다고.
아,
분발시켜놨다고.
우리 맛있는 전유자 어디 있어?
어,
전유자, 같이 가.
뿅, 뿅. 어, 잠깐만.
야,
아, 이분이구나. 아, 죄송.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아이, 핫하다.
같은 혼자끼리.
お疲れ様でした。
야메타, 존나 맛있니?
次の戦闘準備。